또 일로 데리고 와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고캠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육지를 탈출해서 섬으로 들어가는 캠핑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지금 삼목 선착장에 도착했고요. 저번에 저희가 한번 실패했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 배가 뜬다고 합니다. 지금 신도 지나서 장봉도 쪽으로 가고 있어요. 삼목에서 출발하면 신도에 잠깐 들렸다가 신도에서 장봉도로 다시 30분 정도 이동을 해서 가는 것 같습니다. 토리야, 뒤로 갈래? <laughs> 후렵!
어? 안 돼.
오늘은 고피디님이 세팅까지 해주고 계십니다.
어딨냐?
어떡하지? <laughs> 어넥스를 안 갖고 왔어. <laughs> 와, 큰일 났다. 씨. 아, 미쳤나봐. <laughs> 나 어떡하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넥스 없이 어떻게 자지? 아, 미안해. <laughs> 아, 짐이 너무 많았어. 근데 오늘 안 추워서 <laughs> 괜찮지 않을까? 여기 해안가라 바람이 많이 불겠죠? 그래서 원래는 어닝만 그냥 펼쳐놓고 지내는데 오늘은 폴도 설치하고 팩도 좀 많이 박아야 될 것 같아요. 밤에 막 바람 많이 불면 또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대비를 최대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먼저 걸어. 텐션이 많이 세니까 조심해. 앞으로 안 떨어지게. 자, 전기요요.
그리고 저희는 power bank를 사용하거든요. 300A짜리인데 이거 쓰면 이틀 3일은 충분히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네, 방금 제가 올린 건 파워탭이라고 해서 power bank가 차 안에 있잖아요. 근데 루프탑을 쓸 경우에는 power bank를 일일이 들어서 옮기기가 힘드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power bank, 파워탭을 따로 구매를 해서 선만 올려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안 쓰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와봐 좀!
자, 아유, 씨. 아이, 물지 마, 이 새끼야. 소리가 밀었어, 올렸는데. 야. 보통 저희가 캠핑장 오면 세팅 시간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장비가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서두르지 않고 그냥 놀면서 이렇게 세팅해도 30분 내로 다 끝내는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쪼리, 일로 와, 물 줄게. 자, 물 먹어요. 저희 마실래 한 잔?
라면 3개나 있네. 라면 5개야.
어?
라면 5개나 있어. 너 간식 안 가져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다 먹었어, 애기야? 그래, 밖에 2m까지밖에 못 한 거지. 그래. 너 뛰어.
His soul's just like a stone, vulnerable at night.
옳지. 갖고 와.
저희 이제 세팅 다 끝났고요. 이제 밥 먹으려고 해요. 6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어두워졌어요. 오늘 메뉴는 오징어 볶음과 뭐죠?
홍합탕.
홍합탕. 네, 만들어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In a band. Ooh, she's washing dishes right now. Soon we'll be in Neverland. Yeah, she shines all the Time, like a star on your mind.
오징어.
제가
또 뭐야 여기 있는 게?
Don't think that anybody in this
오징어 볶음이지.
또 있어.
town can bring it.
저희가
고피디가 촬영하느라 음식 파업했습니다.
네, 요즘 고피니가 요즘 촬영을 해갖고요. 음식을 파업했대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밀키트 음식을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비주얼 괜찮은데?
요즘 너무 힘들어. 나 드론에 촬영에 아 너무 힘들어 요즘에.
고생 많아요.
너무 많이 부려먹어 나를. 홍합에 넣자.
야, 토리야, 거기 있을 거야? 네 자리로 가 빨리.
됐어! 와우, 요리 준비하는데 몇 분 걸린 거야? 겁나 빨리 끝났어.
홍합탕도 비주얼 괜찮다.
그 청양고추.
저희 오늘 저녁은 이렇게 홍합탕이랑 오징어 볶음 그리고 햇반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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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김치가 매운 건가? 오빠, 밥 볶아 먹자.
그냥 저희가 노지를 좋아하는 이유가 아무 때나 와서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토리가 짖으니까 캠핑장에 요즘 반려견 같이 못 가는 캠핑장이 많아서 그래서 노지를 찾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도 노지를 만약에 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깐부로 붙으세요. <laughs> 그러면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화목난로인데요. 감성을 플러스 상승시켜주는 화목난로인데 대부분 화목난로를 되게 큰 거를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작년에 장박을 해보니까 장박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커도 상관이 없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에 짐이 돼요. 그래서 저희도 한동안 화목난로 안 쓰다가 이번에 작고 아담하고 이쁜 화목난로가 생겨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목난로는 메세타 제품인데요. 내부에 이렇게 연통들이 다 있어요. 근데 연통이 높진 않지만 이렇게 외부에서 잠깐 잠깐 쓰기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사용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구입하시면 내부에 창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같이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처음 사용하는 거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메세타 화목난로 구입하셔서 쓰시게 되면 지금 저 유리 달고 있잖아요. 이 나사를 세게 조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적당한 힘으로 조이셔야지, 안 그러면 유리가 깨진다 그러더라고요. 돈 주고 산 제품인데 쓰지도 못하고 깨지면 안 되니까 꼭 그렇게 참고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적당한 힘으로만 돌리고 있어요. 장작을 좀 캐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이게 장작이 제 깐부가 선물해준 못난이 장작입니다. 그래서 좀 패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야, 뭐지? 장작 왜 이렇게 딱딱하지?
텀이 빠르겠다.
일단 잘라져 있는 거 먼저 넣어서 불을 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목난로가 되게 아담한 사이즈라 이렇게 테이블 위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놓고 요즘 굉장히 핫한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부터 좀 피고. 아, 화목난로 이렇게 아담하니까 이쁘네요. 되게 응? 이뻐. 맞죠? 이렇게. 너도 붙어라. 이렇게. 자, 올겨울 첫 개시 화목난로.
연기나. 연통에서.
이렇게 위에 연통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나고 있어요.
크다. 너무.
응?
들어가?
들어가지.
You're a different kind of beautiful. Run my hand through your hair in the morning. It's unusual. The way your skin glows on the pillow, I can't get enough of you.
이 쌀쌀한 날씨에는 커피가 최고지. 맞죠?
Every day's a honeymoon.
그치요?
Let me show you.
주전자 화목난로에 끓일 거죠.
I'll pull you closer.
응, 지금 주전자 난로에다 해놨어, 아까부터.
I just wanna stay in love with you. I don't wanna fall for someone new. 'Cause baby, you're my sunshine, my treasure just keeps getting better. Baby, you're so irresistible.
없어.
뭐야, <laughs> 재료 설탕이랑 그 뭐지? 뭐 넣는 거지? 설탕에?
소다.
소다? 없어?
응, 없어.
그럼 어떻게 해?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참.
원래 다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설탕이랑 소다가 없으면 어떡해.
달고나 세트인데.
그러니까 거기 여기 써있네.
달고나 세트에 어떻게 설탕이랑 소다가 없어.
봐봐. 국자, 밑판, 원형 누름판, 끌개, 뽑기 모양들 5가지가 끝이잖아. 우리 설탕 없잖아. 소다도 없지.
응.
땡.
I'm in love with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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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know it's gonna take.
이제 화장실도 다 만들었고, 노지 오시게 되면 이렇게 화장실 있어야 돼요.
딱꿍 줘, 딱꿍. 줘, 줘, 줘.
그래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저희도 항상 이렇게 화장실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예, 뭐 나름 쓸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네.
Wanna love you more than 10 years. And I just wanna stay in love with you. I don't wanna fall for someone new. 'Cause
아, 분위기가 너무 좋죠. 이 화목난로 정말 강추입니다. 강추. 테이블 위에 쓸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장점인지 몰랐어요. 물도 끓여 먹고 분위기 있고 따뜻하고, 맞죠? 저희 오늘 이렇게 캠핑도 하고 세미 오프로드도 하고 섬 구경도 하고, 확실히 이렇게 노지로 나오니까 시간은 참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는 밥도 먹고 뽑기는 비록 실패했지만 네, 또 내일을 또 기약하며 오늘 또 잠을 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저 때문에 와이프랑 아들내미랑 오늘 얼어 죽게 생겼네요. 큰일 났어요. 누가 지금 갖다 주실 분 없습니까? <laughs> 어넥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입니다. 어제 한 12시부터 잔 것 같아요. 지금 8시 반 정도 됐는데 정말 잘 잤어요. 다행히 어넥스 안 갖고 왔는데 많이 춥진 않았고 전기요 하나로 따뜻하게 잤습니다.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또리야, 그거 어디 가져가? 빨리 와, 일로. 빨리 와.
till the sun comes in the morning light. Yeah, I'll keep you safe, I'll never let you go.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When your heart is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Yeah, I'll keep you safe. Yeah, I'll keep you safe. I'll never let you go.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and you feel like you got nowhere else to go. When your heart is racing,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When your heart is racing at the speed of light.
이제 아침 식사하고 그리고 이동을 할지 아니면 여기서 1박을 더 할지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너무 private한 장소라 옮기기 좀 아까울 것 같기도 하고 또 다른 데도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하고 일단 밥 먹고 생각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산속을 헤매고 다니더니만 그냥 소리가. 음?